자, 고추가 이제 이 미터가 넘어가잖아요. 이 미터가 넘어갔을 때 여기는 이제 저번에 여기 보시면은 저기 하우스 여기는 열리게 되어 있어요. 여기까지 저 위에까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측창 위에 이제 위에 창문도 어, 열리게 되어 있는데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여기를 닫아 놓고 갔거든요. 오후에. 그때 비 양이 한 육십오 밀리미터 정도 됐으니까 상당히 오니까 열어놓고 갔더니, 닫아 놓고 갔더니 여기가 다 타버렸습니다. 위에가 꼭대기층이. 그런데 어, 보시면은 이렇게 새순이 나요. 이 새순이 나오는 겁니다. 새로 옆에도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방법이, 이게 이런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. 위에 이제 이 미터가 넘는 부분에 이 상단 부분을 다 쳐버리는 겁니다. 잘라 버렸을 때 여기 이제 자르면은 여기 이제 밑에에서 이렇게 이제 잘랐다고 가정했으면은 밑에에서 여기서 다 새순이 새롭게 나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, 탄, 완전히 탄 데를 볼게요. 이렇게 탔죠. 완전히 탔죠. 그러면은 위에가 다 생장점이 죽었잖아요. 죽은 데에서 이렇게 새순이 다 나옵니다. 새롭게. 어, 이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. 이게 위에를 다 쳐버리는 겁니다. 이 미터 높이에서 다 쳐버리고 새롭게 새순을 받아서 새롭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새순에도 이렇게, 어, 고추들이 달립니다. 새롭게 이제 새로운 가지에서 다. 그래서 그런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. 또 다른 방법은요. 자, 여기는 또 이제 이 미터가 훨씬 넘어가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이 미터가 넘어오는 부분에서 얘를 이쪽으로 다 눕힙니다. 뺍니다. 가지를 그냥 아예 통째로 이렇게 빼놓고요. 이쪽하고 이제 이쪽도 여기를 이렇게 빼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서로 의지할 수 있게 해가지고 서로서로 가운데를 맞닿게 하는 겁니다. 이거밖에 방법이 없어요. 두 가지 중에. 그래서 여기도 이제 끝쪽에서 이렇게 눕히면은 다시 얘네들도 많이 이렇게 잡힙니다. 이렇게 이제 낙하되는 것도 있고, 어, 끝에 쪽에도 아직 순마지가 와야 되는데 순마지가 안 와가지고, 그래서 여기를 다 빼냅니다. 이쪽, 이쪽 이 미터 높이 되는 것들은 무조건 빼내고 다 그렇게 작업을 해요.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기 이쪽 거는, 오른쪽 거는 이쪽으로 빼고요. 그다음 왼쪽에도 이렇게 빼요. 이거 지금 다 빼야 됩니다. 야, 키가 안 닿아가지고 이렇게.
이렇게 다 빼내야 됩니다. 지금 안 그러면 타요. 다 지금 다 탑니다. 너무 위에 온도가 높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위쪽에다가 이 작업을 해요. 저기 위에 이렇게. 여기는 엄청 높습니다. 이게 이 미터 한 삼십, 사십, 오십까지. 그래서 이제 그러한 작업들을 해냅니다. 양쪽으로 계속. 이거는 이제 자기가 선택을 해야 돼요. 위에를 숨, 이 생장점을 자를 건지, 이 생장점을 자르고 이 생장점을 잘라서 아까처럼 이제 그렇게 하든지 새순을 받든지, 어, 아니 밑에 거를 먼저 익히기 위해서, 그 다음에 아니면 이렇게 숙여 가지고 얘네들 더 이상 이제 성장 못하고 위에 있는 달린 거, 달린 것이 수정이 되어서 다 익어서 옆 밑으로 처지도록 하든지 해야 됩니다. 위쪽에도 이제 고추들이 이렇게 달려 있으니까 이 이런 고추들을 계속 키워내고 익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런 두 가지 방법 자기가 선택해서 하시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마무리 할게요. 고맙습니다.